정성주 아버지의 충격적인 정체, 많은 사람들이 몰랐던 사실에 팬들이 깜짝 놀라. 정성주, 미스트롯 3에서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스타덤에 오른 트로트 가수는 그동안 단순히 무대 위의 매력적인 가수로만 기억되었다. 그러나 최근 TV조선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아빠하고 나하고에 출연하면서 그녀의 이미지에 새로운 면모가 추가되었다. 방송을 통해 정성주의 진솔한 인간적인 면모가 드러났고 이는 팬들에게 큰 반향을 일으켰다. 이번 분석에서는 정성주의 출연과 그 과정에서 밝혀진 충격적인 가족사와 아버지의 정체성에 대해 심층적으로 살펴본다. 1. 아빠하고 나하고에서 보여진 새로운 면모. 정성주는 미스트롯 3에서 뛰어난 실력과 매력으로 주목받았다. 그로 인해 그녀의 음악과 무대 위의 모습은 이미 많은 이들에게 알려져 있었다. 하지만 아빠하고 나하고에서의 모습은 이전과는 달랐다. 그녀는 무대에서의 화려한 이미지가 아니라 가족과의 따뜻한 관계 속에서 자연스럽고 소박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 과정에서 그녀의 아버지와의 특별한 관계가 대중의 관심을 끌었다. 프로그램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아빠하고 나하고의 핵심은 정성주와 아버지의 관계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성주가 프로그램에서 아버지와 함께한 모습을 보여주기 전까지 그녀의 아버지에 대해 알려진 사실은 거의 없었다. 제작진은 의도적으로 아버지의 정체를 감추어 두었고 이는 프로그램에 대한 궁금증과 기대감을 더욱 자극했다. 이 미스터리한 요소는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어들이는 중요한 장치로 작용했다. 2. 아버지의 미스터리와 시청자들의 추측. 정성주가 아빠하고 나하고에 출연하기 전까지 그녀의 아버지에 대한 정보는 철저히 비밀에 붙여졌다. 방송 초반에는 아버지가 자상한 부모로 그려지며 시청자들은 그가 어떤 인물일지에 대한 궁금증을 가질 수밖에 없었다. 특히 정성주가 학교나 택시에서 사람들에게 알아보는 경험을 처음 했다고 말하면서 그녀가 그동안 무대 뒤에서 감추고 있었던 개인적인 이야기를 암시했다. 이후 일부 팬들은 정성주의 아버지가 연예계 인사일 가능성을 제기하며 그의 배경과 직업에 대해 궁금증을 표출했다. 그들은 아버지가 정성주의 성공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한 질문을 던지며 다양한 추측을 내놓았다. 이러한 추측은 프로그램을 더욱 흥미롭게 만들었고 팬들의 관심을 집중시켰다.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정성주의 아버지가 유명한 연예인일 것이라는 의견이 제기되었고 이로 인해 정성주의 아버지에 대한 궁금증은 점점 더 커져만 갔다. 방송에서는 정성주의 아버지의 직업이나 배경에 대한 명확한 언급이 없었기 때문에 시청자들은 그를 둘러싼 미스터리에 대해 끝없이 추측을 이어갔다. 일부는 그의 조언과 지지가 정성주가 지금처럼 성공할 수 있게 만든 중요한 요소였다고 믿었다.
3. 정성주와 아버지의 관계, 그 이상의 이야기. 아빠하고 나하고에서 가장 큰 관전 포인트 중 하나는 정성주와 아버지의 관계였다. 프로그램의 초반부터 방송은 정성주와 아버지가 어떻게 서로를 지원하고 사랑하는지에 대해 집중적으로 다뤘다. 아버지는 자상하고 세심하게 딸을 지원하는 인물로 묘사되었고, 그 모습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선사했다. 하지만 이러한 아버지의 모습은 단순히 자상한 부모로 그려지지 않았다. 시청자들은 아버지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 점차적으로 더 많은 정보를 얻으면서 그와 정성주 사이의 관계에서 숨겨진 비밀이나 갈등이 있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엿보았다. 정성주의 아버지가 단순히 그녀의 성장을 돕는 존재가 아니라 그 자체로 중요한 인물임을 암시하는 부분이 있었다. 방송에서 아버지는 정성주에게 많은 조언을 해주었고, 그의 조언은 정성주가 트로트 가수로서 또 개인으로서 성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할 수 있다. 그러나 아버지의 정체나 직업에 대한 의문은 계속해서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자극했다. 그 궁금증을 풀기 위해서는 시간이 더 필요했으며 그 과정은 프로그램을 더욱 긴장감 있게 만들었다. 4. 가족사와 정체성, 정성주의 진솔한 이야기. 정성주는 미스트롯 3분에서 뛰어난 실력과 무대에서의 매력으로 주목받았지만 아빠하고 나하고에서는 가족과의 관계를 중심으로 한 진솔한 이야기를 풀어놓았다. 이 프로그램에서 그녀는 자신의 과거와 가족에 대한 감정, 그리고 아버지와의 특별한 관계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하며 많은 팬들의 공감을 얻었다. 정성주의 이야기는 단순히 스타로서의 성장 과정에 그치지 않았다. 그녀는 아버지와의 관계를 통해 가족의 중요성과 그 가족이 주는 정서적 지지의 가치를 강조했다. 이로 인해 많은 팬들은 정성주가 무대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숨겨진 사람으로서의 인간적인 면모에도 큰 매력을 느끼게 되었다. 정성주의 아버지는 그녀에게 있어 단순한 부모를 넘어서 중요한 멘토이자 인생의 동반자로서의 역할을 했다. 그가 제공한 정서적 지지와 직업적 조언은 정성주가 트로트 가수로서 그리고 한 사람으로서 성장하는 데 큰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 정성주는 아버지의 존재를 언급하면서 그가 제공한 안정감과 자신감을 통해 대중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방법을 배웠다고 고백했다. 이 점은 많은 팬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다. 5. 정성주의 아버지, 그동안 알려지지 않았던 숨겨진 이야기.
정성주의 아버지의 정체는 방송 초반부터 많은 궁금증을 불러일으켰다. 정성주의 아버지가 어떤 인물인지에 대한 정확한 정보는 방송에서 밝혀지지 않았고, 이로 인해 시청자들은 그의 배경에 대해 다양한 추측을 하게 되었다. 일부 팬들은 그가 연예계에서 활동하는 인물일 것이라고 추측했으며, 그의 직업이나 배경이 정성주의 성공에 어떤 식으로든 영향을 미쳤을 것이라고 믿었다. 정성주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그의 직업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가 정성주에게 어떤 조언을 했는지에 대한 미스터리는 프로그램 내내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었다. 많은 이들이 정성주의 아버지가 연예계에서 활동하는 인물일 가능성에 대해 추측을 하였고, 그 추측은 점점 더 구체화되었다. 이 미스터리한 아버지의 정체가 밝혀지면서 팬들은 정성주가 단순히 자신의 노력만으로 성공한 것이 아니라 그 뒤에는 가족의 지지와 조언이 큰 역할을 했음을 깨닫게 되었다. 6. 아버지와의 관계를 통해 배우는 교훈. 정성주의 아버지와의 관계는 단순히 방송을 위한 설정이 아니라 그녀의 성장과 삶에서 중요한 교훈을 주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다. 심리학자들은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가 성인으로 성장하는 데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강조한다. 정성주와 아버지의 관계는 그런 관점에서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 그녀는 아버지로부터 많은 것을 배우고 그를 통해 대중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방법을 배웠다. 정성주와 아버지의 이야기는 단순히 가족 간의 사랑을 넘어서 모든 부모와 자녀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한다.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단지 권위적이고 보호적인 역할이 아니라 서로의 생각을 이해하고 지지하는 동반자적인 관계라는 점이다. 7. 결론. 가족의 힘과 그 이면에 숨겨진 노력. 아빠하고 나하고는 단순한 가족 예능 프로그램이 아니다. 이 프로그램은 가족 간의 따뜻한 관계를 중심으로 한 이야기 속에서 부모와 자녀 간의 동반자적인 관계의 중요성을 보여준다. 정성주의 아버지와의 관계는 그 자체로 중요한 서사장치로 작용하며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과 교훈을 선사하고 있다. 정성주가 성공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단순히 그녀의 개인적인 노력만 있는 것이 아니다. 그녀의 아버지가 그녀에게 준 사랑과 지지는 그녀가 오늘날의 자리에 오르는 데 큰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 앞으로도 나빠하고 나하고는 정성주와 아버지의 관계를 통해 많은 이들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할 것이다.